현송월 단장이 이끄는 북한 예술단이 강릉과 서울에서의 공연을 마치고 북한으로 귀환했습니다.
북한 예술단의 공연은 십육 년 만에 남측에서 열린 만큼 관심을 끌었는데요. 이들은 경의선 육로를 통해 북으로 돌아갔습니다. 김동욱 기자입니다.
네, 숙소인 서울 워커힐 호텔을 떠난 현송월 단장 등 북한 예술단은 통일대교를 건너 경의선 육로를 통해 북으로 귀환했습니다. 방남 엿새 만에 복귀하는 것입니다. 예술단원들은 버스에 올라탈 때 지난 육 일 남한에 도착했던 모습 그대로 붉은색 코트에 검은색 모자를 썼습니다. 버스에 올라탄 단원들은 밝은 표정으로 손을 흔들었지만 아쉬움이 묻어있는 모습이었습니다. 북한 예술단의 남한 공연은 이천이 년 팔 일오 민족통일대회 이후 십육 년 만입니다. 평창 동계올림픽 성공을 기원하는 이번 공연은 개회식 전날인 팔 일 강릉에서 열렸는데요. 우리 노래를 열 곡 이상 포함시키는 등 정치색을 배제하고 레퍼토리를 꾸렸습니다. 북한 예술단은 남자는 배, 여자는 항구, 다함께 차차차 등도 불러 친근함을 드러냈습니다. 어제 서울 국립극장에서 두 번째 공연도 천오백 명이 넘는 관객들이 보는 앞에서 한 시간 삼십 분간 진행했습니다. 특히 현송월 단장도 직접 노래를 불렀고 소녀시대 서현이 깜짝 출연해 눈길을 끌었습니다. 문재인 대통령은 평창 동계올림픽 참석차 방남한 북한 고위급 대표단과 함께 관람했습니다. 김정숙 여사와 함께 김정은 북한 노동당 위원장의 동생 김여정 특사, 그리고 김영남 최고인민회의 상임위원장과 나란히 앉아 공연을 관람했습니다. 정치색을 빼고 화합을 강조한 무대를 가진 북한 예술단은 성황리에 공연을 마치고 북으로 귀환했습니다. YonhapNewsTV 김동욱입니다.